안녕하세요. 세상의 아름다움을 선명하게 담아드리는 채널 눈건강희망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눈이 침침하고 흐릿하게 보이시나요? 책을 읽거나 티비를 볼 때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뻑뻑하며 심할 때는 두통까지 느껴지시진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눈의 불편함을 노안이라 여기며 당연하게 받아들이거나 값비싼 영양제에만 의존하고 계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눈 건강은 우리의 독립적인 생활과 활기찬 노년의 필수 조건이며 올바른 지식과 노력이 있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젊고 선명한 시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국내 안과 분야에서 이십칠 년 넘게 시니어의 눈 건강과 시력 유지, 그리고 안구 질환 예방을 연구하고 치료해 온 안과 전문의 박현우입니다. 저는 대한안과학회에서 한국 노년층의 눈 피로 완화를 위한 자가 눈 운동 프로그램의 임상적 효과 연구라는 제목의 선구적인 임상 연구를 주도했습니다. 이 연구는 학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며 수많은 시니어들의 눈 건강 개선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시니어 눈 피로를 해결하고 젊은 눈을 되찾는 가장 강력한 이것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실 여러분 중에 이런 분이 계실 겁니다. 선생님, 저는 젊은 시절부터 늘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해서 눈이 너무 지쳐 있어요. 이제는 퇴직했는데도 눈이 아파서 뭘 보기가 겁나요. 혹은 스마트폰으로 손주들 사진 보는 게 낙인데 조금만 봐도 눈이 너무 뻑뻑하고 눈물이 나요. 이러다 아예 못 보게 될까봐 무서워요. 네, 바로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을 위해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칠십 대 중반 이명수 어르신은 수십 년간 꼼꼼하게 장부를 정리하는 직업을 가지셨습니다. 은퇴 후에는 좋아하는 텃밭 가꾸기와 함께 스마트폰으로 가족들과 소통하는 것이 큰 즐거움이셨죠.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눈이 너무 침침하고 피로해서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고통스러웠다고 합니다. 가까운 글씨는 흐릿하고 텃밭의 작은 풀들도 잘 보이지 않아 답답하셨죠. 눈이 너무 건조하고 뻑뻑해서 인공 눈물을 달고 사셨고 저녁에는 눈 주변이 욱신거려 잠까지 설칠 지경이었습니다. 결국 좋아하는 텃밭 가꾸기도 손주들 사진 보는 것도 모두 포기하고 무기력하게 지내고 계셨습니다.
이 어르신은 혹시 녹내장이나 백내장이 아닐까 하는 불안감에 저를 찾아오셨고, 저는 어르신의 눈 상태와 생활 습관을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다행히 심각한 안과 질환은 아니었지만 만성적인 눈 피로와 안구 건조증이 매우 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어르신이 눈을 과도하게 사용하면서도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근육을 강화하는 단 한 가지 습관을 전혀 들이지 않고 계셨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약물 치료와 함께 뇌를 젊게 만드는 하루 오 분 초간단 눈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도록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눈 운동 같은 게 효과가 있겠어? 하시며 반신반의하셨지만 어르신은 저의 조언을 믿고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단 이 주 만에 이명수 어르신의 눈은 기적처럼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눈이 훨씬 편안하고 뻑뻑함과 건조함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이제는 돋보기 없이도 텃밭의 작은 잡초들을 솎아내고 스마트폰으로 손주들 영상을 마음껏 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어르신의 젊어진 눈과 활기찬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명수 어르신의 사례처럼 눈 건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눈 피로를 싹 날려버리고 선명한 시야를 선물해 줄 하루 오 분 초간단 눈 운동의 정체와 그 중요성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에는 여러분의 눈 건강 상식을 점검해 볼 수 있는 특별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퀴즈는 누가 봐도 정답이 보이도록 재미있게 준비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시고 큐 앤 에이 영상의 주인공이 될 기회를 잡으세요. 시니어 눈 건강 왜 중요하고 눈 운동에 주목해야 할까요? 눈 피로의 숨겨진 원인. 눈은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하고 중요한 감각기관 중 하나입니다. 세상을 보고 정보를 얻고 소통하는 모든 활동의 시작이죠. 눈이 건강해야 독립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삶의 질도 높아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눈의 조절 기능이 떨어지고 눈물 분비가 줄어들며 시신경이 약해지는 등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이명수 어르신처럼 이런 변화를 단순히 노안이라 여기고 방치하면 만성적인 눈 피로와 불편함은 물론 시력 저하와 안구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니어 눈 건강이 무너지면 우리 삶은 수많은 위험에 노출됩니다. 가장 흔한 문제는 눈 피로, 안구 건조증, 시력 저하입니다. 이는 독서, 운전, 컴퓨터 사용 등 일상생활에 심각한 불편함을 초래하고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또한 눈 피로와 건조함은 두통, 목 통증, 어깨 결림 등 전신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우울감이나 불안감 같은 정신 건강 문제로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 눈 건강은 우리의 자존감과 행복한 노년의 삶을 위한 가장 중요한 토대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 피로의 원인을 단순히 노화나 전자기기 사용 때문이라고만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요인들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십칠 년간 연구하며 발견한 바에 따르면 시니어 눈 피로와 안구 건조증의 중요한 숨겨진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눈 주변 근육의 약화와 경직, 그리고 눈 깜빡임 부족에 있습니다. 우리 눈을 움직이는 외안근은 여섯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모양체근도 있습니다. 이 근육들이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고 경직되면 눈의 초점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눈을 움직이는 것이 불편해져 쉽게 피로해집니다. 또한 전자기기 사용 등으로 인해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들면 눈물이 증발하여 안구 건조증이 심해지고 이는 다시 눈 피로를 가중시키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이명수 어르신의 경우에도 눈 근육의 경직과 눈 깜빡임 횟수 부족이 심각한 눈 피로의 주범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대한안과학회지에 발표한 논문 한국 노년층의 눈 피로 완화를 위한 자가 눈 운동 프로그램의 임상적 효과 연구에서는 육십 세 이상 시니어 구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하루 오 분의 간단한 눈 운동 프로그램을 한 개월간 적용한 후 눈 피로도 및 안구 건조증 증상 변화를 추적 관찰했습니다. 연구 결과 꾸준히 눈 운동을 실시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눈 피로도가 유의미하게 감소하고 안구 건조증 증상 뻑뻑함, 작열감, 이물감이 현저히 완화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이 운동들이 눈 주변 근육의 유연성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눈 깜빡임 횟수를 증가시켜 눈물의 분비 및 순환을 돕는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결국 눈 피로가 단순히 노화 현상이 아니라 꾸준한 눈 운동을 통해 충분히 관리되고 개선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따라서 시니어 눈 피로를 해결하고 선명한 시야를 되찾기 위해서는 단순히 인공 눈물이나 영양제에 의존하는 것을 넘어 우리 눈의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하게 만드는 꾸준한 눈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운동들은 눈의 피로를 풀고 초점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며 안구 건조증을 완화하여 전반적인 눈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눈 피로를 싹 날려버리고 활기찬 시야를 선물해 줄 하루 오 분 초간단 눈 운동 다섯 가지의 정체와 그 중요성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내용은 단순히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에 선명함과 즐거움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시니어 눈 피로, 이것만 해도 싹 사라진다. 하루 오 분 초간단 눈 운동 다섯 가지. 눈 피로를 싹 날려버리고 선명한 시야를 선물해 줄 하루 오 분 초간단 눈 운동 다섯 가지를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명수 어르신이 지긋지긋했던 눈 피로와 안구 건조증에서 벗어나 밝고 편안한 눈으로 활기찬 일상을 되찾은 비결이 바로 이 눈 운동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운동이 어떻게 눈의 근육을 깨우고 피로를 해소할 수 있는지 그 과학적인 원리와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눈 건강 특효약과 같습니다. 일. 첫 번째 초간단 눈 운동은 눈 지압 및 온찜질입니다. 눈 주변을 지압하고 온찜질을 해주면 눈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굳어진 근육을 이완시켜 눈 피로를 빠르게 해소할 수 있습니다. 이명수 어르신은 이 습관을 통해 눈의 뻑뻑함과 건조함이 즉각적으로 완화되는 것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눈 지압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 눈 주위 뼈를 따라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눈썹 위, 눈 아래, 눈꼬리, 콧대 옆 등 혈자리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각 오 초씩 삼 회 반복. 손바닥 온찜질 판밍 양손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후 손바닥으로 눈을 가볍게 덮고 눈의 피로가 풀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삼십 초 일 분간 지속. 따뜻한 수건 찜질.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을 가볍게 짜서 눈 위에 올려두고 오백십 분간 찜질합니다. 눈꺼풀의 마이봄샘 눈물층 기름 분비선 기능을 개선하여 안구 건조증 완화에도 좋습니다. 이. 두 번째 초간단 눈 운동은 초점 이동 운동입니다. 눈의 수정체 두께를 조절하는 모양 체근을 단련하여 초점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고 눈 피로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명수 어르신은 이 운동을 통해 가까운 글씨와 먼 풍경 모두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원근 교차 운동한 손가락을 코앞에 대고 초점을 맞춘 후 멀리 있는 사물창 밖 풍경 등에 초점을 맞춥니다. 가까이 마이너스 멀리 마이너스 가까이 마이너스 멀리 번갈아 가며 초점을 이동합니다. 십 회 반복 삼 세트. 연필 운동. 연필을 들고 눈앞에 댄 후 연필이 흐려지지 않는 선에서 코끝까지 천천히 가져왔다가 다시 멀리 보냅니다. 오 회 반복 삼 세트. 이 운동은 눈의 조절력과 근력을 강화하여 눈 피로를 줄이고 노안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삼. 세 번째 초간단 눈 운동은 눈동자 상하 좌우 및 원형 운동입니다. 눈동자를 움직이는 외안근을 스트레칭하고 강화하여 눈의 유연성을 높이고 시야 범위를 넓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명수 어르신은 이 운동을 통해 눈의 뻑뻑함이 줄고 시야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상하좌우 운동. 눈동자를 최대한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리고 다시 왼쪽으로 보냈다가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각 방향 삼 회씩 반복 삼 세트. 원형 운동. 시계 방향으로 눈동자를 크게 한 바퀴 돌리고 반시계 방향으로도 돌립니다. 각 방향 삼 회씩 반복 삼 세트. 이 운동은 눈 근육의 피로를 풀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눈 건강 전반에 이롭습니다. 사. 네 번째 초간단 눈 운동은 눈 깜빡임 운동입니다. 눈을 깜빡이는 것은 눈물층을 고르게 분포시켜 안구 건조증을 예방하고 눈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이명수 어르신은 평소 눈을 잘 깜빡이지 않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 운동을 통해 건조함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의식적으로 깜빡이기. 평소보다 의식적으로 눈을 자주 그리고 완전히 깜빡여 줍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볼 때 더 자주 깜빡이는 것을 의식합니다. 십 회 반복 여러 차례. 강하게 깜빡이기. 눈을 강하게 감았다가 활짝 뜨는 것을 반복합니다. 십 회 반복 삼 세트. 이 운동은 눈물 분비를 촉진하고 눈물 증발을 줄여 안구 건조증과 눈 피로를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오. 마지막 다섯 번째 초간단 눈 운동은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규칙 실천하기입니다. 전자기기 사용 시 눈 피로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박현우 전문의가 늘 강조하는 눈 보호 수칙입니다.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거리의 사물을 이십 초간 바라보기. 컴퓨터나 스마트폰, 책을 이십 분간 본 후에는 이십 초간 먼 곳을 바라보며 눈의 휴식을 취합니다.
이명수 어르신은 이 규칙을 꾸준히 지키면서 눈 피로도가 훨씬 줄었다고 합니다. 이 규칙은 눈의 조절근을 이완시키고 눈의 긴장을 풀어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알람을 맞춰두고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니어 눈 피로, 이제 더 이상 흐릿하게 살지 마세요. 눈 운동으로 선명한 시야를 되찾으세요. 눈 건강의 재발견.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눈 지압 온찜질, 초점 이동 운동, 눈동자 상하좌 우원형 운동, 눈 깜빡임 운동, 그리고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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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 실천하기. 이 다섯 가지 하루 오 분 초간단 눈 운동이 여러분의 눈 피로를 싹 날려버리고 선명한 시야를 되찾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이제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칠십 대 중반 이명수 어르신이 보여주신 놀라운 변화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극심한 눈 피로와 안구 건조증으로 고통받던 분이 오직 이 눈 운동의 힘으로 밝고 편안한 눈과 활기찬 일상을 되찾을 수 있었던 것은 결코 기적이 아닌 올바른 지식과 꾸준한 실천의 결과였습니다. 눈 피로는 단순히 노화라며 방치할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눈은 우리가 어떤 노력을 기울이느냐에 따라 놀랍도록 변화하고 회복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기적의 눈 운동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적극적으로 포함시켜 보세요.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운동부터 꾸준히 실천하며 여러분의 눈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많은 시니어 환자들이 이 눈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눈 피로를 해결하고 삶의 질을 현저히 높이는 것을 직접 보아왔습니다. 작은 눈 운동 습관이 여러분의 눈 건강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이자 선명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미 심각한 안과 질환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등 진단을 받으셨거나 다른 기저질환을 앓고 계신다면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치료 계획과 눈 건강 관리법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눈 운동에 대한 정보는 여러분의 건강관리와 의사와의 상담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조기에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소중한 눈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모두 내일부터라도 당장 눈을 위한 즐거운 운동을 시작하여 늘 밝고 선명한 시야로 행복한 시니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눈건강희망 채널은 여러분의 선명한 눈과 희망찬 내일을 항상 응원합니다. 혹시 이 영상 내용 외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병원에 오시거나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저희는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눈건강희망 채널 눈 건강 상식 퀴즈. 자, 이제 오늘 영상의 내용을 얼마나 잘 이해하셨는지 점검해 볼 시간입니다. 눈건강희망 채널 안과 전문의 박현우 원장이 드리는 첫 번째 퀴즈. 여러분의 눈 건강 상식을 확인해 보세요. 문제. 장시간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 시 눈 피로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규칙으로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거리의 사물을 이십 초간 바라보는 이 눈 운동 수칙은 무엇일까요? 일. 십, 십, 십 규칙. 이. 이십, 이십, 이십 규칙. 삼. 삼십, 삼십, 삼십 규칙. 사. 사십, 사십, 사십 규칙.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세요. 정답자 중 추첨을 통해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 큐 앤 에이 영상을 제작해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선명하고 젊은 눈, 눈건강 희망과 함께 만들어 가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